네, 그러면 저희 바로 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아무래도 우리 그 서민 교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두 번째. 네. 네.
자타공인 김정숙 대가 우리 그 서민 교수님 모시고 말씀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아, 김정숙 대가죠. 네.
지난번에 이제 또 아주 재미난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 김정숙이 비행기에서 먹은 양은 어, 비행기가 먹는 양과 똑같다.
네. 아니 뭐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배현진 의원이 참 알게 모르게 우리의 정말 공격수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알게 모르게가 아니라 알게 아닌가요?
네. 예, 아, 그러니까 우리 국힘에서 부족한 그 파이팅, 파이터로서의 기질을 우리 저기 배현진 의원이 잘 발휘하고 있고요.
네네. 음. 어.
이분 정말 예.
네네. 아니 그래서 지금 김정숙이 비행기에서 이게 먹은 게 지금 미스테리인 게 기내식으로 일단 계산해 봤을 때 한 끼에 일 인당 한 사십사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네. 뭐, 뭐 그렇죠.
근데 그 사십사만 원이라고 하는 것도 한 이삼십 명이 되면은 다 똑같은 기내식을 먹었을 때 해당되는 얘기고, 근데 우리 김정숙이 똑같은 거를 먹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예. 네. 음.
아무래도 영부인이니까 더 많이 챙겨줬을 것 같고, 그러면 좋기 한 끼에 비행기 기내식으로 한 오육십만 원을 썼다라는 뜻도 되는데 뭘 먹어야 되죠 도대체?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절, 절대 풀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비행기를 먹어야 됩니까?
그리고 김정숙 님이 풀을 좋아했다면 저 몸매를 갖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풀은 아니라, 아니, 여기 한 표를 던, 절대 아니다.
네. 아, 풀은 아니다.
한 표를 던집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이, 이런 거는 대한항공이 무조건 모른다고 할 게 아니라 이건 대한항공이 당연히 밝혀야 되는 겁니다.
음, 음. 네네. 네.
이게 있잖아요. 국민의 세금이, 국민의 다 세금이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딴 게 아니라 진짜 뭐, 그러니까 사실 그 디올백, 애들이 맨날 말하는 디올백은 서울의 소리가 돈을 낸 국민 세금과 관계 없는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나마도 받지든 받지도 않았지만 그거 그걸 갖고 난리치는 삼백만 원짜리 그걸 갖고 난리치는 애들이 국민의 세금이 들어간 육천 몇만 원, 그리고 다 합하면 사억 원 정도가 들어간 거에 대해서 이걸 갖고, 그러니까 이 정도 나왔으면 이거는 문제, 어쨌든 문재인 지금 대통령도 아니니까 지네가 문재인을 지킬 이유도 없잖아.
사억 정도죠.
그럼 지금 정도 되면은 미안하다, 이 문재인 이건 잘못한 거다라고 이 정도.
음.
그러니까 왜 이게 사건이 왜 안 끝나는 줄 알아요? 인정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제 아내 같은 경우도 인정을 안 해.
어.
그래서 우리 우리가 싸우면 이, 삼 일 가는 이유가 인정을 안 하기 때문이에요.
네? 네. 형수님 보고 계시죠?
여보!
<laughs> 네.
인정, 가끔 아내한테 민주당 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민주, 민주당 여기서 인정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사를 해보자라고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끝날 일을 계속 시사 프로에서 지금 이 얘기하고 있잖아.
<laughs> 어.
그, 그러면 얘기하면 할수록 사실은 이게 문재인, 문재인과 김정숙을 더 욕보이는 결과예요. 그러니까 김정숙 같으면 자기 이름이 매일같이 시사 프로 나오고 한 열 몇 개 프로에서 다뤄지면 이게 좋겠냐고.
음.
그러니까 문재인 김정숙을 위해서, 위해서도 이걸 빨리 밝히고 이게 사과하는 게 낫단 말이에요.
음.
아니 오늘 전용기 같은 애가 나와서 뭐랬냐면은 뭐 <laughs> 그러니까 아니 국익, 이건 뭐 이제 국익 차원으로 갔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그 김정숙이 거기 가서 얻은 국익이 뭔지를 구체적으로 말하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 전용기는 전용기 문제니까 전용기가 나오네요. 어.
거기다가 무슨 뭐 원전이라도 하나 우리가 지었나 무슨 건설이라도 했나 뭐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데 뭐 한다는 게 이거예요. 이거예요. 모리 총리가 아주 삼선을 했다 이번에 삼선 됐다고.
어. 아, 김정숙 덕분에?
그거 근데 모리 총리가 삼선한 거랑 김정숙이 그 김 만나는 거랑 뭔 상관입니까?
무슨 상관이죠?
김, 그리고 모리 총리가 모리 총리가 제가 이건 장담하는데 김정숙 별로 안 좋아해.
어어.
그때 김정숙 만난 거 만나는 것도 원치 않았어요. 아니 이왕 만나 그러니까 사람 아니 모리도 남자야.
어.
그러니까 김정숙 만나고 싶겠습니까?
어어.
아니 안 좋아한다니까. 근데 막 가서 네가 진짜 지난번에 오라 그러지 않았냐고 막 협박하고 그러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하고 넘어간 거지.
어.
아니 거기서 그럼 아니라 그럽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있잖아.
아니 당연히 그것도 외교적인 문제니까 모리 총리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기는 쉽지 않겠죠.
아 쉽진 않겠죠.
예.
이건 절대 말해도 안, 말해도 뭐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음음.
그냥 다음에 또 오고 싶다 그러면 아 또 오세요라고 하지. 근데 이걸 갖다 진짜로 오는 또라이가 있다는 게 사실 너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 아니 다음에 또 오세요. 얼마 언제든지 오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어어어.
이런 거 진짜 오면은 근데 예, 진짜 오면은 거기서 바보가 돼.
"다음에 한번 봬요." 뭐 이런. 예. 어어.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속 뭐냐 그 뭐라고 뭐가 없는 거예요.
당황하죠. 예.
상식이 없는 인간이고 김정숙이 바로 그런 건데 아니 외교 인도 외교부 장관이 너 올 줄 몰랐다고 깜짝 놀라니까 거기다 대고 협박했잖아요.
어어어. 네.
아 네가 지난번에 오라 그랬지 않냐고. 아니 이게 뭔 외교 외교 무대에서 이게 무슨 할 짓입니까?
어어어.
아 이거 어쨌든 간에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인데 이거를 쉴드치고 있는 그 박성민 뭐 서용주 막 비라성 같은 애들 있지 않습니까?
어. 아. 네.
한심하고 사실 그리고 저기 제가 좋아하던 그 뭐냐 성, 성치훈 이 인간도 막 편들더라고요.
성시훈.
그러면서 아까 얘네들 항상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래서 김건희는 맨날 이러는데 아니 윤, 윤 대통령 윤 대통령 것도 까자 이런 거 있잖아. 이것도 웃긴 게 대, 그러니까 우리가 문재인하고 김정숙이 같이 가서 또 얼마나 먹었겠어. 근데 우리는 그 얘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김정숙이 놀러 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난리를 치는 건데 아니 왜 우리 대통령 부부가 간 거를 가지고 왜 난리를 치냐고. 우리 정, 우리 김건희 여사가 언제 비행기 타고 혼자 갔으면 그것끼리 비교하는 건 얼마든지 오케이야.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
음.
근데 얘네들하고 아무리 말을 해도 안 통해. 얘네들이 무슨 지령을 받고 온 것 같아. 무슨 정말 아니 왜 이렇게 다 똑같은 말을 계속하고 어?
음. 어.
윤 대통령 것도 까자고 한다든지 뭐 디올백 물타기 아니냐. 이거 물을 탈 것도 없어. 육천 육천삼백만 원어치 뭘 먹은 인간이 있다는 게 그걸 누구 그걸 어디다 비 어디다 비벼. 이거는 아마 저기 뭐 아주 흉악한 범죄자가 나와도 이거 못 비벼.
어.
이건 안 돼. 이거는. 그러니까 아니 국민 세금이라고요.
그렇죠.
세금.
음.
우리 우리 송 대표도 어? 납세자 어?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드는 납세자야. 이거 더 속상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쵸? 아 기름값도 정말 속상하고.
그렇죠.
예.
네. 우리 그 교수님께서 지금 김정숙에 대한 열변을 거의 한 오 분 육 분간 쉬지 않고 하셨습니다.
어, 벌써 오버. 아니 나 진짜 나 김정숙만 보면 화가 나가지고 도저히 못 참겠어요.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먹고 아, 먹고 싶으면 지 돈으로 사 먹, 사 먹고 돈이 없으면 빚을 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국가 돈으로 먹냐고. 난 이걸 못 참는 거예요.
어, 그렇죠.
저는 진짜 지금까지 엊그제까지 어제 그 순댓국 순댓국밥 가서 순댓국 먹었는데 어?
음.
내 돈 내고 내 돈 내산 머릿고기까지 해갖고 여러분 홍대 순댓국 맛있습니다.
<laughs> 네.
홍대 순댓국으로 오세요.
네. 거기에 지금 이제 최근에 나온 또 단독 기사도 한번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이제 그 문재인 정부에 있었던 인사들은 인도 요청으로 김거, 아, 김건희랜다, 김정숙 여사가 간 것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었지, 아, 구체적으로 이제 그 타임라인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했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박수영, 어, 지난번에 이제 여연 원장이었죠.
네.
박수영 의원이 문체부에 제출받은 공문이 또 공개가 됐는데, 그 공문을 보니까 문체부가 도종환 장, 도종환 장관의 인도 방문 계획을 외교부에 통보를 하고 그 일정이 확정이 됐던 게 인도 여행을, 인도 그 출장을 가기 한 달 전에 이미 다 끝이 났다라고 합니다.
네. 음. 그럼 그럼 그럼.
이미 그래서 비행기는 뭘 탈 것인지, 뭐 대한항공 케이 사팔일 편 뭐 이거 다 공개가 됐어요.
네.
그래서 한 달 전에 이미 전부 다 출발 시간, 도착 시간, 뭐 할지 일정까지 다 짜여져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된 것인지 시월 중순에 인도 측에 김정숙에 대한 그 초청을 요청을 해가지고 시월 이십육일 날 부랴부랴 인도의 초청장을 받았던 거죠.
예.
그게 불과 일주일 전입니다.
떠나기 일, 일주일 전입니다.
출국하기 일주일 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에 이제 그 우리 대통령께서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여왕 이제 사망 당시에 이제 조문을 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이제 차가 밀려가지고 결국 이제 그 이렇게 그 시신과 이렇게 마주하는 이런 의식을 치르지 못했어요.
음. 네네. 네. 네네네.
그러 그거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게 그거 난리가 난 게 그 그 뭐 뭐냐면 이 대통령의 그 일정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오 분 십 분 단위로 다 짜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거를 못했다는 이거를 맞추지 못했다는 거, 밀릴 거 예상 못했다는 거, 이거는 외교 엄청난 결례다라고 난리를 쳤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일주일 전에.
불과 근데 이거는 어떻게 왜 이거 영부인의 단독 외교라면 근데 이게 일주일 전에 갑자기 초청장이 딱 발송이 되고 그리고 갑자기 이틀 전에 비행기가 미, 뭐 갑자기 바뀌고 민항기에서 전용기로 바뀌고 이런 이런 게 무슨 외교입니까?
어. 그렇죠. 음. 바뀌고 공군 이 호기로 바뀌었죠. 음.
아, 그 정말 아까 어떤 분이 이제 돌직구치에 나 이런 말 했는데 그 그러니까 해외 일반인이 해외여행 가는 것도 한 달 전, 최소한 한 달 전에 다 예약을 하고 숙소도 다 알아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일주일 전에 갑자기 이틀 전에 이거는 이게 무슨 영 이게 무슨 외교입니까 이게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럼요. 거기에다가 결정적으로 도종환 장관 일정에 없었던 일정이 추가가 됐다라는 것도 이번에 확인이 됐습니다.
네.
십일월 칠일 아, 아그라 공항 경유가 추가가 됐는데 아그라 공항이 어딘지를 보니까 타지마할 인근이에요.
바로 타지마할이죠. 그러니까 근데 웃긴 게 뭐, 웃긴 게 뭐니까 거기는 국제 비행기가 못, 민항기가 못 간다면서요.
예. 그렇죠.
그렇게 예.
거기는 또 이제 민간 항공기가 없어가지고 사실상 김정숙의 타지마할행을 위해 가지고 공군 전용기를 띄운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의심이 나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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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이런 거예요. 어떤, 어떤 사람이 자기 그 마음을 드러내는 거를 숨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이쁜, 이쁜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랑 같이 다니는 친구를 자꾸 말을 하고 하면서 자기 마음을 숨기는 게 이게 일반적인 사람, 사람이에요.
음.
근데 이번 김정숙도 마찬가지예요. 실제 가고 싶은 건 타지마할이었기 때문에 실제 사업 계획서에 타지마할을 넣지 않아.
어.
그게 그 왜냐하면 이거 이게 실제 목적인 걸 남들이 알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이걸 넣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보고서, 이 보고서를 수정하는 과정에서 그걸 집어넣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이런 게 정말 사악한 거죠. 이거, 이거는 누가 봐도 김정숙의 타지, 그러니까 김정숙이 이런 말을 안 한 것도 아니고 칠월 달에 이제 떠나면서 타지마할 못 가서 속상하다고 얘기를 했잖아.
음.
다시 오겠다고.
그렇죠.
그리고 사 개월 만에 왔잖아요. 난, 난 이런 게 글러 먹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도종환 전 장관 같은 경우도 인정을 했어요. 김정숙이 특별수행원으로 간 게 맞다고. 그러니까 사실상 단독 무슨 뭐 영부인 외교가 아니었던 거죠.
굳이 도종환이 인정 안 해줘도 됩니다. 거기 이미 공문에 다 써있는데 무슨 자기가 인정하고 말 겁니까?
음. 그렇죠.
도종환도 빨리 좀 밝혀야 됩니다. 이럴 때 나와서 그 진상을 밝혀줘야지.
네.
그 당시에 공직자로서 강관한다고 폼 다 잡아놓고 아니 인지 와서 모른 체 하면 안 되죠.
음. 음.
빠지면 이런 거 밝, 그때 뭔 일이 있었는지를 제일 잘 알고 있는 놈이 도종환인데 어?
그럼요. 옆에서 같이 있었는데.
아니 시, 시만 쓰지 왜 이런 것말 안 하냐고. 난 정말 이런 게 싫다는 거예요.
아, 시인이었죠?
접시꽃 당신, 접시꽃 당신이랑 그거 쓰고 접시꽃 당신이 아니 그 말고 김정숙은 저기 호박 호박 호박꽃이잖아요.
어. 누구죠? 접시꽃은? 김정숙? <laughs>
저, <laughs> 접시꽃 당신은 저는 이제 전 부인 얘기 얘기였는데 어쨌든 굉장히 그리고 그걸 쓰고 굉장히 빨리 재혼했다는 걸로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 예.
어. 아, 그러세요? 어, 되게 그 많이 아시네요. 도종환 전 장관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부인을 그리는 그 시를 시집을 내서 대박을 친 사람이 그러면 이제 눈치 보느라고 다음 결혼은 좀 있어 할래도 좀 늦춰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어.
왜냐하면 접시꽃 당신 팔려면. 근데 바로 결혼해서 바로 그 텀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야, 이 사람은 정말 그러니까 시라는 게 마, 마음을 담는 게 아니라는 거를 알게 해준 뭐 그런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빠르네요. 어, 아시는 마음을 담는 게 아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종환 전 장관이 하루빨리 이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내시라라고까지 얘기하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